네, 안녕하세요. 쭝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코스맥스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어때요? 지금 시월 중순에 한번 저점 찍고 난 이후부터는 이때부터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간 추세였잖아요. 그렇죠? 쭉쭉쭉 올라가서 결국에는 이렇게 십이월 구일 바로 오늘 이렇게 고점을 찍고, 그렇죠? 소폭 조금 내려왔는데 전일 대비했을 때 지금 무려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돈도 많이 들어왔어요. 거래도 많이 폭발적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인 방향 자체가 여러분 우상향으로 쭉 가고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빠르게 여러분 수익 봐야 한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상승 축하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지금 이 자리죠. 이 급등한 자리에서부터 내가 여기에 올라타는 순간 과연 다음 주도 이 흐름대로 그대로 가져갈지 아니면 떨어질지 유지할지 여러분 궁금하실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기대도 되지만 항상 변동성이 심한 이런 장에서는 불안도 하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정말 이럴 때일수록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정보 없이 간다는 건 항상 리스크를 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위험 부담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여러분 코스맥스가 가지고 있는 또 이 호재, 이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 다음 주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더 줄 수 있는 자리. 자, 그러다 보니까 보세요 여러분. 자, 충분히 지금 보세요. 여기에서부터 쭉 내려왔지만 저점 찍고 나서 다시 한번 쭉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그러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나는 평소에 정보가 정말 약했어 하시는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특히 주말을 활용해서 전략 잘 세워서 다음 주에는 수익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는 정보니까요. 다 무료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대응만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어려운 거 전혀 없으니까요. 코스맥스 하단에 보시면 여의도 긴급속보 안에 코스맥스 보이시죠? 직접 확인해 보세요. 바로 이 자리에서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 제로입니다. 만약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홀딩하고 쳐다보고 계셨더라면 지금부터는 집중적으로 뛰어주실 때고요. 어려운 거 없으니까 제가 정보를 통해 알려드린 대로만 그대로 움직이시면 돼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차트 좀 크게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가고 있고 이렇게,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가 정말 중요해졌어요. 특히 이렇게 우상향 흐름으로 가고 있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 제가 늘 말씀을 드려요. 이게 상승하고 있는 흐름이 단순히 뭐 지수 조정에 따른 흐름인지 아니면 어떤 호재가 있어서 꾸준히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것인지, 그렇죠? 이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지금 이 급등한 자리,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내가 팔고 나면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세력들은요, 이 주가를 끌어올려요. 이 개인들은 못하는 거거든요. 세력들이 돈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하락시키기도 하고, 그렇죠? 다시 한번 끌어올리기도 한다는 거죠. 왜요? 얘네들은 벌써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어요. 한마디로 공포심을 주는 거죠. 특히 하락할 때는요. 이때 전형적인 개미털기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다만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지금같이 약세장에서는요, 다분히 이건 의도적으로 만든 차트 그림이고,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게 뭐냐? 앞으로 나올 호재권이 있느냐 없느냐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있다라는 거죠. 여기 주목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게 아직 시장에 안 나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 더더욱더 주가에 앞으로 반영이 무조건 되는 거예요. 그러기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호재권만 직접 받아보시고 확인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좋은 기회예요. 지금 주말이잖아요. 그렇죠? 혹시라도 난 정보가 약해 하시는 분들한테 저한테 미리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일지라 보내시면 여러분 아시겠죠? 조금 더 빠르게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특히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보내실 때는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코스맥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사공육 칠사삼공으로 문자는 한 글자 코라고 보내세요. 코. 예, 코스맥스의 코. 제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이번 주말 활용의 대안을 세우셔야 되니까 이 대응 방법, 그리고 추가적인 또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리면서 또 피드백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세요. 아시겠죠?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제가 여러분께 바로 십이월에 다섯 배 가는 단타 급등 종목 하나를 여러분께 추천해드리고 가겠습니다. 바로 시장에서 주도할 수 있는 섹터주인데요. 바로 십이월에는 여러분 미리 크리스마스 선물 받아서 행복 크게 느끼셔야 하잖아요. 네, 그만큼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또 미리 매집을 해야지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한 가지 종목만 알면요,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 십이월에 진짜 대박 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이 차 전지 예, 소재 최대의 수혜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바로 십이월 날, 이 십이월 달의 마지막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는 여러분 십이월 달 무조건 다섯 배 가는 종목 가져왔습니다. 제가 제이의 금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만큼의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종목인데요. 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준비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죠. 사실 금양 같은 경우도요. 이전에 바로 이 만 사천 원대 이때 최저점에서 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최고 올랐을 때 그쵸? 삼만 사천 원까지 이때 정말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금양처럼요. 그래서 제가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저도 이미 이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 말씀을 제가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단타 급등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거 같은 경우는 보신 것처럼 유보율이 무려 칠천 퍼센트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보통 한 기업이요, 유보율이 한 천 퍼센트만 돼도 충분히 뭐 무상증자 이슈와 함께 정말 큰 슈팅이 나와주거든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정말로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특히 자본금이나 자본 총계도 어때요 여러분? 구십억에 팔십억까지 재정 능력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을 이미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완료 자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미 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슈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굳이 안 올라갈 종목인데 세력들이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특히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무증하는 겁니다. 더구나 이 차 전지의 또 주도 섹터주. 여러분 이런 정보들을 뒤늦게 접하면 이미 늦습니다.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를 걸어놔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싶어도 못 사거든요. 마치 여러분 금양이 이렇게 오 거래일 연속적으로 상승할 때 뒤늦게 정보를 받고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얼마나 많이 노력하셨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계속 오르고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가요. 그런 사태가 예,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것만큼 여러분 이 종목 품절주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십이월에 지금 무상증자 발표까지도 임박해 있어요. 올해가 가기 전에요, 이 하반기 이 차 전지 대형 섹터주죠. 대형 호재가 지금 깔려있는 종목이기도 한데요. 여러분 제가 왜 제이의 금양이라고 말씀드렸는지 이해가 되면 되시죠? 금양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만 사천 원대부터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도 상승해서 최고 삼만 사천 원까지 이렇게 뛸 수 있는 종목이죠. 여러분 하반기에 이 종목으로요, 주식시장 뭐 한창 좀 시끄러울 때 주주님들 나는 쭌교수한테 이미 정보를 좀 받아서 매수하고 있었어. 그래서 가만히 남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딱 걸어놓고 오거래 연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다가 딱 상한가를 딱 치고 올라갈 때 여러분 여유 있게 가만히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저한테 매번 이렇게 인증샷들을 보내주시고 계세요. 매번 남겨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제가 감사 카톡을 이렇게 받을 때마다 정말 많은 큰 보람을 느낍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매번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에는요. 그렇죠? 저도 벌지만 여러분도 같이 벌 수 있도록 함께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윈윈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엇보다도 이 한 가지 종목만 제가 집중적으로 또 선택하시라고 정보 드리고 있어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예, 추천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 여러분께 드리는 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결코 놓치지 않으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이 종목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주주님들이 지금 보여드린 이 번호 있죠? 공일공 이사공육 칠사삼공 여기로 숫자 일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돼요. 이 종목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로 여러분께 정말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숫자 일이라고 저한테 공일공 이사공육 칠사삼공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특히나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이런 약세장에서 꼭 여러분들 꼭입니다. 꼭 수익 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대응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늘 순서대로 다 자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제부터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돈이 되는 정보 꼭 받으셔서요. 여러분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코스맥스 돌아오겠습니다. 코스맥스 다 보세요. 상승이요. 뭐냐? 바로 실내 마스크 해제 기대감 때문에 영향을 받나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기사였냐면요. 한덕수 국무총리가 이 화물연대 집단 운송거부 관계장 그 회의에서 이 코로나 얘기가 나왔어요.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요. 방역 상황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지표와 기준을 마련해서 이를 충족하는 시점에서, 시점에서 앞으로 실내에서도 마스크 착용 의무를 권고 또는 자율 착용하기로 전환하겠다라는 기사가 나와주면서 이렇게 코스맥스가 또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특히 코스맥스 여러분 화장품 전문 기업이죠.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들고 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이게 어떤 추가적인 이슈가 남아있길래 다 반영이 미리 된 것인지 아직 정확히 여러분 모르시잖아요. 그렇죠? 지금 가뜩이나 뭐 시장 환경이 뭐 미국은 금리를 계속적으로 올린다고 하고 있죠. 우리나라 어때요? 지금 물가도 많이 올랐고 금리 또한 올랐어요. 여기에 또 에너지 대란뿐만 아니라 경기 침체까지도 온다. 뭐 이런 안 좋은 뉴스가 좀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도 자, 지금 차트상 너무 좋거든요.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 오늘도 이렇게 고점을 찍었는데 그래도 불안한 거예요. 그쵸? 시장 환경과 더불어서 또 변동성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혹시나 떨어질까 봐. 특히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결정 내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쵸? 왜요? 더 가져갈지 살지 팔지가 아직 결정 못 내리고 판단이 안 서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저한테 미리 영상 보신 도중일지라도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알고 있는 말씀드렸죠, 여러분. 호재 정보, 이 종목을 어떻게 지금 코스맥스를 가져갈지에 대한 대응, 또 그 방법에 따른 이 피드백까지도 제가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반드시 동반이 되어져야지만 여러분들이 다음 주 또 대응할 수 있는 거고요. 이게 없으면 남는 게 여러분 딱 차트하고 뉴스 기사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이걸 종합적으로 내가 개인적으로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결정을 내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그 결과가 뭐예요, 여러분? 손실로 돌아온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특히 여러분 이런 자리에서 내가 불안한 나머지 매도하고 딱 나가는 순간은요, 바로 그때 이 정보를 타고 코스맥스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시는 거 이상으로요, 긴 기간 동안 추세를 유지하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이렇게 믿고 가져가 볼 만한 정보가 없으시다 보니까 결국 오를 때 문제가 없지만 떨어지게 되면 불안한 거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앞으로 이 종목, 이 코스맥스의 주가를 띄울 수 있는, 더 크게 가져갈 수 있는 호재가 있느냐 없느냐인데 지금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 크게 올라간 추세에서 더 크게 올라가요. 충분히 올라갑니다. 특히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강력한 추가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무료로 공유해 드릴 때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받으실 때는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코스맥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사공육 칠사삼공으로 문자는 한 글자 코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네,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또 정보를 받아보셨는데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을 수 있어요. 어차피 주말이니까요. 편하게 문자 주세요. 궁금하신 내용들 제가 그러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답변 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이 코스맥스 여러분 이 종목으로 계속적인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